설날 당일날에 다른 친척들 다 차례를 지낸 후 거의 다 돌아가고 저와 저희 부모님과 삼촌이 할머니 댁에 남아있었습니다. 저와 부모님은 집으로 올라가기 전에 삼촌이랑 같이 고스톱으로 잠깐 시간을 때우며 놀고 계셨는데 갑자기 엄마의 폰으로 전화가 왔어요. 엄마의 직장 동료분께서 전화를 하셨는데 갑자기 모친상을 당해서 그날 오후에 출근을 하기가 어렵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참고로 엄마는 3교대로 근무를 하시는 분이시고 팀장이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해 다른 대타 근무자가 없다는 걸 아시고 곧장 본인이 대신 출근을 하겠다며 짐을 챙기셨죠. 그런데 뒤이어 부산에 거주 중이신 작은 할아버지께서 아빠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저희 친척 중에 갑자기 병으로 돌아가신 분이 있는데 그분의 장례식에 엄마를 데려오라더군요. 그리곤 저랑 아빠만 먼저 집으로 돌아가라 하시고요. 이 말에 어이가 없어진 저희 부모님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시고 할머니 눈치만 보시더군요. 일단 엄마가 집안의 맏며느리니까 작은 할아버지께서는 맏며느리 노릇은 해야 하지 않냐고 뭐라 하시는데 아빠는 엄마가 회사에 어서 출근해야 하는 상황이라 힘들 것 같다고 상황 설명을 하셔도 작은 할아버지는 되려 그런 엄마랑 아빠를 나무라시는 겁니다. 집안의 장남과 맏며느리가 집안일보다 회사 일이 더 중요하냐고요. 결국 엄마는 어쩔 수 없이 장례식장에 가기로 하고 저와 아빠만 저희가 사는 지역으로 올라가야 할 판이 되었습니다. 물론 엄마의 회사엔 어쨌든 다른 대타자를 찾아서 출근을 시켜야만 했고요. 그런데 옆에서 심드렁한 표정으로 할머니가 조용히 핸드폰을 꺼내더니 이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물론 그 상대는 아까 아빠랑 통화를 했던 작은 할아버지였고요. 할머니는 다짜고짜 작은 할아버지께
네가 뭔데 애미한테 장례식에 오라는 기고. 애미는 지금 회사에서 얼른 출근해야 할 판에 뭐 어쩌고 저째? 울 며느리 회사에서 팀장씩이나 하는 애인데 회사 잘림은 네가 네 놈이 책임질 기가. 아직 집에 대출 낀 거 다 못 갚은 거 울 큰아들 놈더러 다 갚게 만들 작정이가. 이제 퇴직이 코앞인 놈한테 무슨 등골이게 할 작정이가.
라고 아주 진득한 경상도 사투리로 버럭 화를 내셨습니다. 그런 할머니의 말에 할아버지는 울며 기어가는 목소리로 그래도 맏며느리인데 친척 어른께 도리는 해야 하지 않냐고 말하시더군요.
뭐? 집안의 맏며느리? 그래, 맏며느리는 맞지. 근데 야는 네 며느리가 아니라 내 며느리지. 니도 네 며느리 있으면서 남의 며느리는 뭐 하려고 부리는 건데. 내도 네 며느리 보고 뭐 어째라 저째라 안 하는데 남의 며느리 찾지 말고 네 며느리나 불러서 시키라. 안 그러면 앞으로 우리 집 앞에 얼씬도 못하게 할 기다.
라고 말하시면서 전화를 툭 끊었습니다. 일이 잘 해결된 것 같자 아빠와 삼촌은 할머니께 엄지척을, 엄마는 감동의 눈물을 흘리시며 할머니를 끌어안으셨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부모님과 삼촌에게 아주 멋있게 시원한 미소를 지으시며 말하셨습니다. 앞으로 너희보다 집안의 어른이라고 뭐라고 막대하는 사람 있으면 싹 다 조져버릴 거니까 안심하라고요. 크으, 할머니 최고. 할머니 오래오래 사세요.